이천이십일 년 칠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물리학 이 문제풀이 영상입니다. 십삼 번 그림은 행성을 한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를 따라 운동하는 위성 A, B를 나타낸 것이다. 점 P, 점 Q는 각각 A가 행성에서 가장 먼 점과 가장 가까운 점이고 Q와 R은 각각 B가 행성에서 가장 먼 점과 가장 가까운 점이다. Q에서 B의 가속도의 크기는 P에서 A의 가속도의 크기의 아홉 배이고 행성의 중심으로부터 Q까지의 거리는 행성의 중심으로부터 R까지의 거리의 세 배입니다. 자, 문제풀이의 중요한 정보는 가속도의 크기가 아홉 배, 거리가 세 배다라는 정보예요. 가속도의 크기는 만유인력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만유인력의 크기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죠. R에서 행성까지의 거리를 X라고 하면 행성에서 Q까지의 거리는 삼 엑스가 되고 행성에서 P까지의 거리는 구 엑스가 됩니다. 그러므로 니은은 정답입니다. A의 운동에너지는 근일점에서 최대이므로 Q에서가 P에서보다 큽니다. 기역은 오답입니다. 공전 주기는 케플러 삼 법칙을 이용해서 구하는데
P에서 Q까지의 거리가 십이 엑스, R에서 Q까지의 거리가 사 엑스이므로
A의 궤도 장반경은 육 엑스, B의 궤도 장반경은 이 엑스입니다. 그러므로 티비제곱분의 티에이제곱은 이 엑스분의 육 엑스의 세제곱,
티에이는 삼 루트 삼 티비입니다.
디귿은 정답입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십사 번 그림과 같이 빗면 위의 점 A, B를 각각 속력 V, 이브이로 통과한 질량 M인 물체가 B와 높이가 같은 빗면 위의 점 C를 지난 후 빗면 위의 점 D를 속력 V로 통과하고 있다. 자, 옳은 것을 고르시오. A에서 B까지 운동하는 동안 중력이 물체에 한 일은 운동에너지 증가량과 같습니다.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이분의 삼 엠브이제곱이므로 기역은 정답입니다. B와 C의 높이가 같으므로 C에서의 속력은 이브이입니다. D에서의 속력이 A에서의 속력과 같으므로 D와 A의 높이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A에서 B까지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과 같고 C에서 D까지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은 운동에너지 감소량과 같습니다. 이 네 개가 다 같으므로 니은은 정답입니다. 알짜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습니다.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같으므로 알짜힘이 한 일이 같으며 이동거리가 A에서가 B에서의 두 배이므로 알짜힘은 이분의 일 배입니다. 디귿은 오답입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입니다. 십오 번 다음은 열과 일의 관계에 관한 실험이다. 추의 질량과 낙하거리에 따라서 온도 변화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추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물이 얻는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영 점 오 이것이 C 곱하기 일 곱하기 영 점 일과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B와 C는 오백이 됩니다. 추의 질량이 더 크지만 온도 변화가 같다? 즉 낙하거리가 더 짧다는 겁니다. 따라서 H는 영 점 오보다 짧습니다. 추의 질량이 같지만 낙하거리가 더 길다? 즉 온도 변화가 더 크다는 겁니다. 따라서 T는 영 점 일보다 큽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